다리를 돌려서 해야 돼요?
안녕하세요. 예, 다리는 이렇게 나사식으로 돌리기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. 저희가 드리는 건 다 조리인데 높이 조절이 가능한 거예요. 예, 감사합니다. 기본 다리는 붙어 있고요. 접은 다음에 구멍 사이로 하나 돌리면 1단, 2개, 2단, 그 다음에 원판에도 구멍이 있어서 맞춰서 돌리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저희가 다리가 4개에다가 원판이 밑에만 되기 때문에 그리들도 내일 발송드려야 돼요. 주문하시면. 예. 이렇게 성인 남성이 올라가도 될 정도로 튼튼해서 무거운 거 올려서 곰탕 끓이셔도 안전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강풍이 불어도 조리되는 유일한 버너입니다. 바람의 영향이 안 받게끔 설계를 했어요. 안쪽으로 설계고 화구마다 링가드가 있어요. 화력도 워낙에 좋기 때문에 바람 영향 받지 않고요. 작은 그릇, 큰 그릇 다 사용 가능하시고 자동 점화 장치 있어서 점화 쉬우시고요. 조리도구 바로 올릴 수 있는 거 너무 좋아해 주세요. 그리고 이소가스는 내려놓고 쓰시다가 조금 남으면 안 나온다 버리시는데 그때 거꾸로 해서 저희는 끝까지 쓰실 수 있게, 아니 홀더라서 미는 거예요.
자석이에요? 아,
예. 그리고 중식당 화력이라서 삼겹살 2분 컷, 라면 1분 30분 컷입니다. 음식 맛이 달라지는 화력이에요.
우와.
미세하게 조절이 되고 앉았을 땐 의자 높이에 딱 맞고. 그래서 18,000kcal예요.
열량이 어떻게 돼요, 이게?
독보적인 화력입니다. 그리고 커 보이지만 여기 안에 다 들어가고요.
괜찮은
예. 18,000kcal는 저희밖에 없어요. 예. 감사합니다. 예. 예. 이거는 이제 밑에가 간단하게 만들어서 다리다리는 이렇게
아,
여기에다가. 예? 저희는 이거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. 예. 딴 데서 한번
이 높이 조절해야겠네, 나.
예.
난 더 낮은 거.
아, 그러면 이쪽에서 주문서
그래, 이 정도 돼야 돼.
양산에서 내일
때문에 나는. 근데 저게 원래 구멍은 두 개 뚫려져, 다 뚫려져 있어.
안녕하세요.
네, 기본적으로는 저게 뚜껑이 두 개가 들어요.
성함이랑 연락처랑 주소랑 적어주세요.
저희는 슬라이드 말고 리프트. 슬라이딩은 저희가 판매하지 않아요.